올해도 어김없이 돌아온 2025년 잊을 수 없는 한화 경기 탑10. 일단 앞으로 다룰 세 경기는 라이브 방송에서 미리 스포해놨어. 왜냐? 어차피 뭐 나올지 너무 뻔하니까. 스포가 좆도 의미 없는 첫 번째 경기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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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화일기 조회수 3.5만 회. 나의 전역 날짜이기도 한 10월 1일 유래장군님 홈런 사태. 악! 9월 27일 한화가 LG에 9대2로 패하며 LG는 3경기를 남겨두고 매직 넘버 1 달성. 한화의 남은 경기는 4경기. LG가 1승을 하거나 혹 한화가 1패만 해도 1위 경쟁 끝. 사실상 2등이 확정돼. 아니 근데 이매진? 홈에서 열릴 뻔한 우승 파티 한번 막아주고 대신 파티를 이때함. 헉. 1위 싸움 계속하라고 두산이 도와주고 심지어 NC까지 도와주네. 10월 1일 경기에서 7대3 NC 승으로 먼저 경기 종료. 한편 같은 날 한화는 SSG 상대로 7회 대거 4득점 뽑아내며 5대2 대역전 성공. 이때 말이야, 경기 막 와리가리 치면서 보고 있다가 역전될 때 존나 막 박수치고 막 해맑게 웃고 있던 내가 너무 불쌍해 이씨. 이씨. 앞으로 뭔 일이 일어날지도 모르고. 아이고 이씨. 진짜 인터스텔라 한 장면이 따로 없네. 아유. 그리고 대망의 9회 최현우 초구 땅볼 원아웃, 고명준 초구 땅볼 투아웃. 그런데 여기서 현원회한테 2점 홈런, 정준재 볼넷 출루. 에이 설마, 아 진짜 설마, 아 설마만 반복하고 있던 그때.
1-1에서 이유래.
아! 아 씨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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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을 수 있어! 아니야!
이 타구는
아!
여기서
말도 안 된다고 이거는! 아! 말이 안 되는 거라고! 와 진짜 이거 다시 봐도 진짜 말이 안 된다. 이건 진짜 <laughs> 말이. 아니 뭐 이렇게 화를 내시나? 찐팬들은 화 안 낸다. 패션 팬이네 이거. 뭐 이런 것도 달아주셨었는데 아니 이걸 참아? 나는 이날 경기를 보고 화가 안 났다는 분들이 더 신기했음. 그런데 이날의 유래장군님 홈런 대참사는 대굴대굴 굴러가고 있는 그저 작은 눈덩이 스노우볼의 시작에 불과했다.
구독! 댓글! 좋아요! 알람 설정!